박정희 대통령의 외교는 마치 몸이 10개인 것처럼 다각적으로 진행됐어. 미국과는 월남 파병 문제를 논의하면서 서독을 방문하고 또 한일 수교를 이루었는데, 그러면서 태국, 호주, 뉴질랜드 이런 나라들과도 유대를 강화했어. 그러면서 동남아시아, 아프리카, 남아메리카의 제3세계 국가들과도 외교 관계를 맺었어. 정상 외교를 통해 전 세계에 코리아를 알렸지. 더 정확히 말하자면 사우스 코리아를 알렸지. 그리고 그 정상 외교들엔 아주 큰 의미가 담겨 있었어. 대통령이 정상 외교를 했던 주요 자유우방국들은 사실 6.25 때 군대를 파견해서 도움을 주었던 혈맹국이었던 거야. 참전국들의 예를 갖추고 자유우방과 돈독한 유대를 만들어가면서 전우의식과 혈맹의식을 고취했는데, 그 정신이 그 시절 국가안보의 에너지가 되었던 거야. 그 정신이 그 시절 외교 역량을 끌어올리는 지렛대가 되었던 거야. 그리고 명분뿐만 아니라 실리도 챙기지. 서독에 파견한 간호사와 광부들이 보내온 외화는 대한민국 경제발전에 큰 힘이 되었어. 서독에서의 고속도로 구상은 한반도의 현실이 되었지. 한일협정으로 얻은 무상공여 3억 달러, 정부 차관 2억 달러, 민간 베이스의 상업 차관 1억 달러, 이 돈들은 산업화의 토대가 되었어. 그리고 한일 국교 정상화로 일본 시장이 열리면서 기술과 부품이 도입되고 시장은 확대되었지. 다각적 정상 외교는 한 걸음 한 걸음이 신의 한 수였어.